확인했어요.
어떻게 품에 잘 보는구나 형.
팬분들 잘 주시더라고요.
와, 역시 빨라.
그거 확인했는데 저도 조금 최대한 자극적이지 않게 한 일주일 정도를 이제 생각을 했는데.
아, 이거 무대 그거 까는 거 때문에.
근데 오늘 나는 진짜 저녁에 최소 라면 먹을 거야. 진짜로. 또 말하고 갔어. 진짜 먹을 거야. 맛있게 먹을 거야.
아, 진짜 맛있는 라면 있는데 상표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. 이게. 잠깐만. 그냥 말 안 할래.
나한테 말.
마이크. <laughs> 이게
여기다 써봐요.
꽃기탕.
여러분, 저는 말 안, 우리끼리 말한 거고.
이거 편집해주세요. 네. 큰일이네. 아, 근데 왜 이렇게 안 나와?
네.
일부러 안 나오는 거예요, 그러면?
내가 그거 좋아하는구나.
아, 제가 해산물 좋아해가지고. 죄송해요. 재밌어요, 혹시?
더 얘기해주세요.
제가 어제 콘서트 끝나고 너무 TMI인데 진짜 콘서트 끝나고 소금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염분이. 그래서 와 진짜 이걸 참아 말아 참아 말아 이걸 진짜 100번 마음으로 막 했거든요. 근데 아니요.
그러다 마라탕을 먹었어요?
라면 기계 있잖아요. 제 그 숙소에. 그래서 라면 기계에
야, 진짜 말하는데 미안한데 형 이거 한 칸만 늘려줘.
네.
너무 쪼여. 아, 야, 야. 아니, 조금만 늘려줘.
아, 늘려달라고? 어.